더블유 이공사 쿠페 차량입니다. 육십삼 쿠페 차량이고요. 이공사 쿠페. 이게 지금 팔 점 팔 인치 제품이고요. 기존의 국산 모니터의 엠투씨 조합이거든요. 탈거하고 교체 작업할 건데 소리가 한쪽이 안 나요. 왜 안 나는지는 작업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블유 이공사 육십삼 쿠페는 차가 많지 않은데, 그죠? 지금 국산 모니터에 엠투씨 설치되어 있는데 소리가 한쪽이 안 나오고 엠투씨가 사양이 떨어지면서 작동 안 되는 앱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오디오가 조립이 불량이네요. 엠투씨는 배선이 얇아서 이렇게 오디오가 불량으로 조립될 이유가 없는데 조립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일단 관련된 부분을 다 탈거하고 작업을 해볼게요. 엠투씨 국산 모니터 탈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국산 모니터는 여기가 걸려 있지 않아요. 볼트가 지금 엉뚱한데 제가 푼 게 아닙니다. 볼트가 그냥 박혀 있죠. 근데 모니터가 빠지죠? 고정이 안 돼 있고요. 여기를 뭐 <laughs> 전기 테이프로 뭐 이렇게 붙여놨네요. 테두리를요. 전기 테이프로 마감재가 마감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탈거할게요. 마감재는 이렇게 뭐예요 이게 양면 테이프하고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마감을 해놨고요. 배선도 이렇게 <laughs> 작업이 돼 있습니다. 자, 일단은 관련 부분을 좀 시원하게 탈거하고 작업할게요. 이게 탈거를 하고 있는데요. 뭐가 이렇게 배선이 다 엉켜 있네요. 차분하게 탈거할게요. 이게 전기가 나오는 배선 같은데 마감이 안 돼 있네요. 후방 카메라 배선이요. 모니터 탈거했고요. 오디오 탈거하고 있습니다. 더블유 이공사 C 육십삼 AMG 쿠페 차량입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 탈거 작업, 순정 원복 작업을 하고 있어요. 관련된 배선 제품들 탈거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탈거되고 배선이 좀 벗겨진 부분들은 다시 테이핑을 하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그때 해외 직구 팔 점 팔 인치 모니터 관련된 배선을 매립해 볼게요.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공사 씨육삼 쿠페 차량이고요. 해외 직구 모니터 설치하고 있어요. 메인 quad lock은 연결하실 때 단차가 없어야 돼요. 이렇게 이쁘게 단차 없이 연결하세요. 씨육삼 에이엠지 쿠페 차량은 앰프가 있는 차량이라 이렇게 광 이전 설치를 해야 됩니다. 배선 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을 매립하고 있고요. 안테나는 순정 안테나 연결해 볼게요. 단차 없이 깔끔하게 조립된 오디오. 나머지 배선들도 정리해 볼게요. 배선 정리하고 있습니다. 팔 점 팔 인치는 인터페이스가 별도로 있는 제품이에요. 모니터가 여기에 연결되니까요, 이렇게 배선이 먼저 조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마감재 조립하기 전에요. 그 다음에 얘를 고정하고 그 다음에 마감재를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잡소리가 날까봐요. 이렇게 눌러가면서 소리 안 나는 거 확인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에이에이치 카메라로 교체했어요. 배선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씨육삼 쿠페 차량의 전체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에이에이치디 후방 카메라, 마이카 누르면 순정 오디오 화면, 여기서 에이유엑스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와 연결되고요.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거 다 탈거했습니다. 오디오 단차 없이 조립했고요. 유에스비 이쪽으로 두 개 빼냈어요. 인터넷 연결해서 필요한 앱 설치하고 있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신형으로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네이버 하나 깨워서 현위치 볼게요. 팔 점 팔 인치 모니터입니다. 네, 현위치 확인했고요. 한글 키보드 확인합니다. 전체 사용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 블루투스 그러면 모니터하고 블루투스 연결해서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 들을 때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는 Z링크 이용해서 사용이 돼요.
내비는 자주 사용한 내비를 지정할 수 있죠. 설정에서 항해, 항해에서 지도 선택을 뭘로 하느냐에 따라서 티맵이다 이러면 티맵이 링크 걸려서 사용됩니다. 지금 티맵 링크 걸어서 세팅하고 있어요. 음악은 유에스비 이용해서 스틱 메모리 연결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트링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니터하고 블루투스 연결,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앱은 앱방입니다. 필요한 앱들이 모여있죠. 마이카는 순정 오디오 화면이고요. 억스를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하고 연결돼요. 비디오는 유에스비 스틱 메모리, 환경 설정, 음량, 소리, 항해, 내비, 백차 후방 카메라. 약은 쭉 내려보시면 엔티지 설정은 순정 오디오 화면, 사운드 전환, 공장 설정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여섯 개. 유심 받으실 때는 시스템에서 휴대전화 정보에서 아이엠이아이 값 확인 후 받으시면 됩니다. 자동차 정보는 디지털 계기판 모드예요. 씨육삼 에이엠지 쿠페 더블유 이공사 모델입니다. 클리어 사 점 오 버전 팔 점 팔 인치 작업 완료. 앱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박스 두 개 드래그 터치 누르시면 앱 두 가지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